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루셈블입니다.
안녕하세요, 루셈블입니다.
우리 한 분씩 개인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루셈블 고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루셈블 혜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루셈블 HyunJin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루셈블 ViVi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루셈블 YeoJin입니다.
네, 이번 쇼케이스는 루셈블의 탄생을 알리는 자리이자 멤버 모두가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던 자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멤버분들 이 자리에 선 소감을 안 여쭤볼 수가 없어요. 소감이 어떻게 되시죠?
네, 루셈블로서의 첫 시작이라 굉장히 떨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설렙니다.
설렌다.
네, 오랜만에 한국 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설레고 즐겁습니다.
네, 이렇게 루셈블로 첫 시작을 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앞으로의 일들이 기대가 됩니다.
네, 저도 오랜만에 한국 쇼케이스여서 긴장 반 설레 반인데 재미있는 무대 준비했으니 오늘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투어를 끝내고 한국에서 쇼케이스를 하는데 기다려주신 모든 크루분들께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네, 루셈블이 미국 8개 도시를 돌면서 성공적인 데뷔 투어를 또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저도 영상을 찾아봤는데요. 정말 많은 글로벌 팬분들이 호응해주시고 또 일어나서 또 무대도 봐주시고 했는데요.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반응에 또 현장에 있는 스태프과 제작진들이 정말 많이 놀랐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멤버분들이 느낀 미국에서의 반응, 또 현지에서 글로벌 팬들을 만난 소감 어떻게 되시나요?
네, 많이 기다려준 우리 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또 많은 에너지를 주셔서 저희가 힘을 받아 한국에 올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좋았다고 또 GoWon 씨 감사합니다.
네, 다시 만나게 되어서 정말 너무 반가웠고 루셈블의 시작을 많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한국 활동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혜주 씨 감사하고요.
네, 저도 다시 봤던 얼굴을 다시 보게 되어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었고요. 앞으로도 많은 활동 기대 부탁드립니다.